단순한 전기 영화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감동과 흥분의 향연, 보헤미안 랩소디는 퀸의 음악과 프레디 머큐리의 삶을 완벽한 조화로 승화시킨 걸작입니다. 압도적인 음악과 퍼포먼스의 향연. 영화는 퀸의 주옥 같은 명곡들을 섬세하게 재현하며 관객들을 1970년대 후반부터 1980년대 중반까지 퀸의 전성기를 생생하게 체험하게 합니다. 보헤미안 랩소디, We Are the Champions, We Will Rock You, Somebody to Love 등 수많은 히트곡들이 영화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마치 실제 콘서트 현장에 있는 듯한 짜릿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라이브 에이드 공연 장면은 압도적인 스케일과 몰입도로 영화의 백미를 장식하며 관객들에게 전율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퀸의 음악을 잘 알지 못하는 관객이라도 영화를 통해 퀸의 음악적 매력에 흠뻑 빠져들 수 있을 것입니다. 프레디 머큐리의 드라마틱한 삶. 영화는 단순히 퀸의 성공 스토리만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프레디 머큐리의 내면 세계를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천재적인 음악적 재능과 화려한 무대 매너 뒤에 감춰진 고독과 갈등, 성 정체성에 대한 고민, 그리고 에이즈와의 싸움까지 프레디의 복잡하고 다면적인 모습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라미 말렉의 열연은 프레디 머큐리의 삶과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흉내내는 수준을 넘어 프레디 머큐리 그 자체를 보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훌륭합니다. 흥행 성공과 논란. 보헤미안 랩소디는 전 세계적으로 흥행에 성공하며 음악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동성애 장면에 대한 편집 논란 등 일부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영화가 전달하는 감동과 메시지는 여전히 유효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총평 놓칠 수 없는 감동의 경험. 보헤미안 랩소디는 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자 음악 영화를 좋아하는 모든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작품입니다. 화려한 무대와 웅장한 음악 그리고 프레디 머큐리의 드라마틱한 삶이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2시간이 넘는 러닝타임이 전혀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영화에 몰입하게 될 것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